안녕하세요. 구피맘입니다. 오늘은 워터리톡 글로우 톤업 로션하고 워터리톡 글로우 쿠션을 한번 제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쿠션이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었는데 톤업 크림을 제가 찾고 있었거든요. 올리브영에서. 그런데 이게 굉장히 괜찮아 보였어요. 먼저 이거 설명을 할게요. 톤업 크림 괜찮은 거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마침 비타민 수분톡이라고 해서 이거 자세히 보시면 비타민 수분톡 광채 톤업 크림, 광채도 나고 수분도 충전된다고 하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저는 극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좀 수분감도 많고 이렇게 또 광채가 나면 더 좋고 또 톤업도 되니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마침 짠! 여기 증정이라고 붙어있죠. 이걸 사면 이걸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걸 구매를 해서 요걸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마 행사 기간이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건성에다가 쿨톤이라 21호를 데려왔습니다. 그럼 먼저 바르는 순서에 따라서 톤업 로션을 한번 오픈해 볼게요. 웨이크메이크 거거든요. 저는 이걸 처음 써보는데 사실 향을 맡아봤더니 향이 오렌지 향이 나서, 그리고 진하지 않았어요, 절대. 그래서 너무 상큼한 향이라서 좋았습니다. 만다린 향? 좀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제가 한번 먼저 써봤는데 볼게요. 이렇게 아주 찐득하진 않고 정말 그냥 되게 묽은 느낌의 그런 로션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렇게 전체에 다 발라볼게요. 아, 전체 바르면 안 되나? 여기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손등에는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이걸 이렇게 바르니까 하얗게 약간 먹어 들어가면서 진짜 뽀얗게 톤업이 되는데요. 여기는 안 바른 거고 여기는 바른 거거든요. 이렇게 약간 광도 진짜 나면서 색깔이 한 톤 밝아졌어요. 괜찮다. 예, 제가 특이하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절반을 바르고 여기 안 바른 쪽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던데 저는 여기를 바르고 여기를 안 발랐어요. 그러니까 그 차이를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제가 쿠션을 한번 발라볼게요. 자, 비타민 watery 톡 글로우 쿠션. SPF 40이네요. 이거는. 자, 여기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비타민 수분톡 광채쿠션 21호 라이트 베이지. 자외선 차단, 미백, 주름 개선 3중 기능성 화장품. 비타민 폭탄 쿠션. 예, 이게 타이틀이네요. 21호. 21호 열어볼게요. 보면은 본품하고 이렇게 리필이 같이 들어있어요. 짠, 일단 리필 꺼내보고, 아니 오렌지 느낌 나게, 어떻게 보면은 유자 느낌 나게 이렇게 노란색으로, 아니 약간 주황빛 도는 노란색으로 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웨이크메이크. 저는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자, 웨이크메이크. 이거는 코스맥스네요. 아까 저거는 한국콜마였는데, 자, 열어볼게요. 와, 요렇게 귀엽다. 색깔 너무 귀엽다. 자, 짠. 이거를 필름지를 뜯어서 개봉합니다. 자, 자, 뜯었다. 뜯었습니다. 자, 요렇게 보이시죠? 되게 색깔이 밝은 것 같아. 이렇게 살짝 찍어서 제가 이따가 여기다가 아까 토너 크림 바른 데 있죠? 여기다가 해볼게요. 톡톡 두드려볼게요. 한 번 찍으면 요렇게, 두 번 찍으면 요렇게, 세 번 이렇게 겹쳐서. 엄청 뽀송뽀송하고 촉촉하고 색깔이 진짜 환하다. 자, 두드려볼게요. 어머머머. 완전 막 이렇게 커버 스타일은 아닌데 확실히 아까 그 토너 크림이랑 같이 쓰니까 엄청 뽀얗게 톤업 되는 거 보세요. 여기 바른 쪽, 여기 안 바른 쪽. 와, 엄청 뽀송하게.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한 번, 아, 두 번 찍었나? 딱 두 번 찍어서 그 양으로 충분하게 이렇게 커버가 된 한쪽, 얼굴 한쪽, 반쪽 다 커버될 것 같아요. 자, 네, 괜찮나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얼굴에 해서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리필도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고, 향은 아까 톤업 크림이랑 좀 다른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한방향 조금 섞인 것 같은데 전혀 문제될 것 같지 않고 너무 기대됩니다. 자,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톤업 크림하고 그다음에 새로 나온 쿠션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구피맘이었습니다.